안녕하세요. 안경을입니다. 오늘 어, 왈츠 강의를 할 건데요.
네.
어, 우리가 초급반에서 A 코스를 하다 보면은 윤프로님은 어떤 게 제일 어려웠었나요?
저는 다 어렵습니다, 선생님. 왈츠는.
네, 다 어려웠는데 그 중에 제일 좀 어렵게 느껴졌던 게 있다면 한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글쎄요, 저는 선생님. <laughs> 저한테는 한 가지는 선생님 절대 불가능하고요.
아,
전 임피던스도 어려웠고 더블 리버스 스핀도 어려웠고 그다음에 네.
네, 다 어려운데 저는 그 더블 리버스 스핀이 그렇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음, 그거를 정말 이해하기가 힘들었어요. 어, 왜 이해하기 힘들었나 봤더니 어, 우리는 one, two, three 뭐 박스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down, up, down 이렇게 연습을 했을 거예요.
네.
one은 down이죠. two에서부터 up, rise 떠오르고 three 다시 down을 하는데 double reverse spin 그래서 늘 연습하던 거하고 다른 거예요, 그게.
음, 네네. up down이 다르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네.
왜 다르냐? 여자가 heel turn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여자가 heel turn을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남자가 여자의 heel turn을 이끌어내야 되는데 여자의 heel turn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남자가 one에서 일어나 줘야지만 여자가 나를 이렇게 세우니까 다리가 모아지면서 heel turn이 만들어지더라.
네.
이 원리입니다. 그런데 원리는 이해를 하지만 남자가 습관이 일어나는 습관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텝을, 여자의 heel turn을 만들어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물론 본인의 스텝도 거기서부터 이제 꼬여요. 혼자는 할 수 있지만 같이 하면 잘 안 돼요.
네, 네. 네.
여자의 heel turn을 못 만들기 때문에. 그러나 또 여자도 힘든 부분이 heel turn을 처음 해보는 경우에 heel turn이 잘 안 돼요.
맞아요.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음, heel turn을 남자가 만들어주는 것 같지만 사실 heel turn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만들어도 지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먼저 여자의 heel turn이라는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자, 남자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자, 여자의 heel turn 부분을 한번 보여줘 보세요.
네. 네.
시작. One. 네, 자, heel turn인데요.
네.
보통 이렇게 초보들이 heel turn이라고 하면 이런, 이런 연습을 해요. 이렇게 heel turn을 이렇게 보여줘 버려요.
네. 네. 네.
그런데 실제로 heel turn이 이루어지는 거는요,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그냥 지나가 버린 거예요.
네.
스르르 스르르.
네.
소리가 스르르 나야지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음, 네.
그러니까 발바닥이 들어지면 안 돼요. 발바닥이 들어지면 엉덩이 빠지죠.
엉덩이가 나오기는 네네.
네. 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도 발이 들어지니까, 예, 힐로 턴, 턴을 해야 돼.
네.
너무 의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예, 발바닥을 좀 더 붙이고 땅하고 좀 친숙한 상태에서. 자, 그리고요, 왼쪽 발에서 heel turn이 이루어지면 안 돼요. 무슨 발에서 heel turn이 이루어져야 돼요?
오른발이요?
네, 오른발.
음.
오른발 heel turn이에요. 그럼 왼발은 그냥 쓰러진 겁니다.
음.
오른발로.
네, 네.
오른발로만 heel turn. 그렇죠. 네, 그 연습을 백 번은 하셔야 돼요.
음, 네.
그래야 남자가 일으켜 세워주고 heel turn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원리냐? 자, 여자 다시 한번 heel turn 보여주세요. 그렇죠. heel turn을 하기 위해서는 여성분은 다운에서는 heel turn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엉덩이가 빠져 있기 때문에 서 있어야 heel turn이 매끄럽게 이루어지죠. 그래서 여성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나, 나도 여자를 이렇게 이렇게 세워야 돼요. 여자도 일어났죠? 예. 일어나면서 발이 모아집니다. 그럼 발이 모아진 동시에 제가 제 갈 길을 지나가면 여자는 스르륵 오른발 축으로 heel turn이 만들어지는 것이 더블 리버스 스핀의 원리, 여자 heel turn의 원리입니다. 자, 저하고 자 이렇게 body contact을 했어요. 원, 투, 쓰리. 음. 저는 어, 여성분의 heel turn을 잘 했는지 확인은 못하지만 제 body가 편안했으면 어, 여자가 heel turn을 잘 했으리라고 봅니다.
네. 네.
만약에 heel turn을 잘 하지 못했으면 이렇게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아니면 서로 충돌이 생기거나 여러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여성의 heel turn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남자가 여자를 일으켜 세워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도 일어나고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어디로? 내 가는 방향, 갈 길로. 자, 그럼 내가 남자가 heel turn을 만들어내는 발을 한번 볼게요. 보통 여러분은 one, one 앉아있는 게 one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자 heel turn을 만들어주는 더블 리버스 스핀에서는 one 지나가죠. One 음, 지나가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one, two, three 오른발 축으로 ball turn을 했어요. 자, two는 rise 떠오른 상태고요. three는 가라앉겠죠. 그러면 one의 끝에서 일어남과 동시에 열고 들어가는 모습.
One만 보여주시면 선생님. 보통 우리가 왈츠는 one은 down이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왈츠는 다 다르다고 했으니까.
자, one만 보여줬을 때 여러분이 이해하기가 쉬운데, 그렇게 서는 연습을 해서는 또 여자 heel turn을 만들지를 못하기 때문에 원래 끊으면 안 돼요.
아, 거기서 끊어버리면. 네, 네.
그런데 끊어서 보여는 드리겠습니다. One. 어땠어요? 일어난 거예요.
네.
무릎이 펴졌죠? 섰죠?
네.
안 섰죠? 여러분이 하는 실수. 저는 one. 그런데 one의 시작은 three에서부터 시작하는 three and one. 앉기는 앉아야 돼요. 왜 앉아야 될까요?
진행을 위해서겠죠?
어, 나, 나도 진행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자가 진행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네.
후진으로.
음, 네, 네.
자, 여자가 전진을 하든 후진을 하든 남자가 여자의 진행을 이끌어내는 방법은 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앉아주면 여자는 다리가 길어지면서 이 발이 진행을 하죠. 진행을 하고 보내고 heel turn and ball turn. 진행을 하고 있는 발. 그럼 여자가 진행하기 위해서 남자는 앉아줬어요. 그거는 모든 스텝에서 one에서 할, 남자의 할 일이었는데, 그럼 여자가 먼저 진행이 되고 내가 잽싸게 여자를 뚫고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같이 가려고 하면 안 돼요. 너 가고 나가고.
네, 네.
여자는 여자 길을 가. 그런데 왜 너 가고 나가고 해야 되냐? 이거 시간차 공격을 해야 됩니다. 같이 가면 여자가 down인 줄 알 수가 있어요.
네.
근데 보냈는데 내가 잽싸게 추월해서 가면 여자 어쩔 수 없이 서게 돼요. 서면 뭐가 지나갔냐 할 때 heel turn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주 순식간에.
음, 네, 네.
예, heel turn, ball turn 이럴 새가 없고요. heel turn은 스르륵 끝, ball turn은 차분히. 다시 할게요. And one, three. 예. 자, 이걸 한번 여자 혼자 한번 보여주세요.
네.
And one, two, three. 그렇죠. Heel turn은 스르르. And ball turn은 차분히. Ball turn은 왜 차분히냐? 자, 남자는 서서 자기 원래 서야 될 위치에 서려고 노력을 할 것인데요. One, two에서 빨랐기 때문에 three는 제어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겠죠? 그 속도에 따라서 남자의 body를 찾아서 and three 하고 안착을 잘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거는 어, 헤드의 위치라고 볼 수 있는데, 음, 언제나 어, 헤드의 위치는, 여성의 헤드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라틴처럼 이렇게 서서 추잖아. 네, 서서 추는 게 아니고 꽃을 피워서 춤을 춰요.
네.
그리고 body contact이나 어, 다리에 교차되어 있는 부분들이 하체의 contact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더 견고한 contact으로 인해서 헤드가 이렇게 멀리 있고요. 제가 그냥 이렇게 뽑는 게 아니라 왼쪽 body를 G포인트를 밀어서 여자의 헤드를 더 앞쪽으로 오게 만들어줘요. 앞도, 앞쪽으로 와야 하는 이유는 여자의 헤드가 가야 내가 건너갈 길이 열리는데, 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음, 오픈 임피터스에서 설명했을 거예요. 여자 헤드를 멀리 보내놓고 오게 하는 거랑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여자가 이제 reverse 계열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반대로 내가 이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여기서 보내지 말고 더 앞에서부터 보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시간차가 필요하거든요.
네.
도는 게 아니라 진행을 하는 걸 중요시하기 때문에 진행을 하기 위한 시간차를 벌기 위해서는 여자의 머리가, 남자의 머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으면 나도 모르게 돌아버려요. 그죠? 돌아버리면 이렇게 말려서, 서로 말려서 reverse 계열이 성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말리지 않으려면, 진행을 하려면 더 반대쪽으로 당겨서 진행을 같이 할 수 있죠. 돌기보다. 그런데 더 많이 보내놨기 때문에 하체에 의해서 진행이 된과 동시에 회전이 크게 만들어져요. 크게 만들어지고 이제 발로 나머지 회전을 만들어 줍니다. 그랬을 때 여자의 헤드가 마치 어, 이런 거. 여기 머리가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도착하는 느낌이 됩니다.
네.
네. 슝슝슝슝슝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죠. 이렇게만 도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자, 저 여자의 머리가 남자의 body 위에서 더 앞쪽으로 와 있고요. 남자는 더 밀어줬기 때문에 여기에 있기보단 여기에 있겠죠. And 그렇죠. 그래서 하체에서의 로테이션을 받아서 여자의 발이 보내주고 heel turn and ball turn. 음. 음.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음, 가끔 남성분들이랑 춤을 출 때 이제 보통 쌤이 아까 뭐 시간차 공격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성 heel turn을 시켜주고 나면 나머지 여성분의 가야 될 양은 여성에게 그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돼?
네. 네. 네.
주권이라고 해야 되나? 줘야 될 것 같은데 모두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다 남성 혼자 다 하려고 하면 훨씬 그게 더 이렇게 억지스럽고 잘 이게 편안하게 표현이 안 된다고 할까요?
네. 네. 음. 음. 아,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남자가 먼저 할 일을 해요. 남자가 전진을 하면서. 그리고 남자는 전진을 해서 여자의 heel turn을 만들어주는 일어서는 것과 진, 진정 heel turn을 만들어주는 내 속도를 내어줬죠. 그 다음부터는 나는 축이 되어주고 여자가 스스로 ball turn에서 나의 body에 바른 위치에 설 수 있도록 여자가 이 body를 따라서 이렇게 서주시는 역할을 합니다. 그럴 때 나의 여자의 헤드도 같이 돌고 있겠죠.
네.
음. 음, 한 번 더.
네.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에, one, two, three. 예, 반대로. And one, two, three. 예. 음, 선생님들의 설명들이 어, 내 몸으로 이해가 되었을 때, 어, 내가 실행을 했었을 때 되는 거예요. 머리로 이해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 실행을 할 때는 어, 수없이 반복해서 여러분이 연습을 하고 그 설명대로 내가 과연 일어섰는지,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축이 되어서 여자가 안전하게 돌 수 있도록 제어를 하고 있었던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은 내가 heel turn을 할 때 어, 내 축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heel turn을 하는지, 그리고 ball turn을 할 때 남자의 body의 위치를 잘 찾아서 바르게 contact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지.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ball turn하는 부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heel turn and ball turn. Good. 아주 여유 있었어요.
선생님, 저희가 더블리버스스핀 처음에 배울 때 보면 여성의 입장에서 가장 많이, 지금도 물론 저는 많이 못하고 표현이 안 되고 어렵지만 정말 더 어려웠던 아주 왕초보 시절을 떠올려 보면 그거 어, 남성이 heel turn을 시켜주는 데까지, 남성이 heel turn을 시켜주고 나서의 나머지 동작을 하는 데까지 그 중간에 남성이 시켜주는 거기를 내가 조금 기다려줘야 되는 그런 여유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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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러니까 one and two three면 one and two three를 다 내가 어, 배운 대로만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 상대방에게 받아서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어, 음, 어려워했던 것 같고 지금은 조금 더 표현이 되는 입장에서 보면 남성이 주는 걸 내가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일을 해도 늦지 않은 그런 느낌이 지금은 좀 있어서 쉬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네. 네. 음. 네. 음. 그, 음. 음. 네. 네.
예전보다는. 네, 네.
어, 그게 저희가 라틴을 먼저 해왔기 때문에 어, 그 body contact이나 body를 기다려줘야 되는 거, body를 기다려주고 하체에서 contact이 됐었을 때 내 헤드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이 느낌이 어, 라틴 하는 부분에서는 잘 쓰지 않는 동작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어, 그 어색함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하체에서의 contact. 어, 라틴 같으면 예를 들면 뭐 telespin 같은 거를 하더라도 자, 그냥 너가고 나가고 이렇게 body contact 없이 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우리는 너가고 나가고도 body contact을 놓치지 않으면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무언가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죠.
네.
예, body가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하체가 붙어 있어야 되는 그 숙제가 음, 모던 댄스의 아주 중요한 숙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어, 남성은 보통 여성에게 더 contact을 더 해줘 하고 남성이 요구할 때도 있고 또 여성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어렵다고 느껴질 때도 있지만 어, 어, 한없이 내가 어디까지를 채워야 되나 이렇게 느낄 때도 가끔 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 서로 잘 채워진 상태가 어, 어떤 상태인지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어, 잘 채워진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건 오 대 오입니다.
네.
음, 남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여자한테 채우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어, 잘 채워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잘 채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선생님, 왈츠 우리 연습할 그 함께 동호인이나 누구나 선수나 다 함께 파트너랑 연습을 하다 보면 늘 갈등을 겪는 부분이잖아요.
음. 네. 네, 늘 싸우는 부분이죠.
그런데 어 그런데 아니 내가 느끼기에 여성이 느끼기에 아니요 본인이 조금 더 들어와주면 내가 거기에 잘 걸릴 것 같아요라고 어, 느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럴 때 여성의 의견이 묵인이 돼야 되는지 아니면 남성 입장에서 여성이 분명히 느끼는 그 느낌에 대해서 존중을 해줘야 되는지도 사실 전 참 왈츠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여성을 존중해줘야 맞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여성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여성은 선생님한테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러면 선생님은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저에게 채우세요 라고 요구를 했을 거예요.
음, 네네.
그런데 이 여성과 연습하고 있는 이제 파트너, 예를 들면 제가, 전 아무것도 안 하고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았는데 더 들어와서 저한테 채우세요 라고 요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아닌데 나를 내가 채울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 주던데 라는 기억을 하실 거 아닙니까?
음, 네네.
그랬을 때 잘 표현은 어렵지만 당신이 좀 더 나한테 줘봐. 그러면 내가 거기에 기대면서 들어올게. 어, 이런 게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어 이루어지면 서로 시너지가 되고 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거 파트너 댄스라서 파트너 없이 실력 향상시키기가 참 어려운 춤이에요.
네. 정말 오늘, 오늘 무겁습니다.
네, 그런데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한 사람만 잘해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커야 돼요. 같이 성장하고 같이 배워나가고 같이 깨우치고 함께 해야 됩니다.
네네.
한 사람이 백 퍼센트 깨우치고 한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데 될 수 있는 춤은 아니에요. 자, 예를 들면 어, 제가 open impetus를 했었을 때, 자, 나한테 채우세요 라기보다는 채워주세요 하고 나도 채워주죠.
네.
어, 그러면 채워지는 느낌이 뭔지를 아니까 이렇게 빨려 들어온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나도 해낼 수가 있어요. 더블 리버스 스핀도 자, 시작을 할 때부터, 자, 시작할 때 준비를 잘 했었을 때 내가 어디를 여자를 리드할지 먼저 body contact을 만들어내는 것부터 내가 환경을 만들어냈었을 때 그 다음에 성공적으로 이루어지지, 헐거워진 상태, 그냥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는 상태에서 스텝만 가지고 절대 이 모던 댄스 왈츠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
마칠까요?
네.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